안녕하세요. 프리미엄 이글스 박태하입니다. PM은 이제 국민 비타민이라고 할 정도로 모르시는 분들이 없는 것 같지만 그래도 여전히 성분이나 섭취 방법에 대한 문의가 많이 오는 걸 보면 제대로 가이드가 안 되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새롭게 제품을 섭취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파워 칵테일과 리스토레이트의 기본 성분과 기능, 그리고 섭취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파워 칵테일은 약 50여 가지 이상의 영양소가 포함된 기초 영양소인데 성분을 보면 유산균, 식이섬유, 비타민 B군, 비타민 C, 비타민 E, 베타카로틴 같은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중에 유산균과 식이섬유는 장내 환경을 만드는데 아주 중요하죠. 이 식이섬유가 장 속의 나쁜 물질을 흡착하고 배변 활동에도 도움을 주지만 유산균이 장에 잘 정착해서 장내 환경을 좋게 하도록 먹이 역할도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파워 칵테일을 마시면 속이 편하다는 분들이 많은 게 바로 그런 이유예요. 그리고 비타민 B군이 총 8종인데 파워 칵테일에는 이 비타민 B군 8종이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이 비타민 B군 하면 생각나는 게 대사죠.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들을 대사해서 에너지를 생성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비타민 C, 비타민 E, 베타카로틴, 셀레늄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 수십 가지가 식물 영양소를 기반으로 함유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 외에 다양한 혼합과일, 야채 향신료 추출물이 포함된 효소 기반 제품이 바로 이 파워 칵테일이에요. 파워 칵테일은 PM에서 가장 기본적인 사람이라면 다 필요한 종합 비타민 역할을 할 정도로 영양소 균형이 정말 탁월해요. 장 건강과 에너지, 그리고 항산화 기능까지 관리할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이 파워 칵테일입니다. 이 파워 칵테일의 섭취 방법은 아침 공복에 물 200 정도에 한 포를 타서 잘 섞어 드시면 되는데, 공복에 섭취하는 이유는 공복 상태에서는 다른 음식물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흡수가 더 빨라서 그렇다는 거죠. 아침 공복 상태를 추천드리지만 다른 시간에 먹으면 안 된다라는 건 아니에요. 영양소이기 때문에 공복에 힘드신 분들은 식후에 드셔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리스토레이트. 파워 칵테일과는 항상 세트로 판매가 되기도 하고 같이 섭취했을 때 건강상 시너지를 주기 때문에 같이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 리스토레이트의 성분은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3가 들어있고요. 그 중에서 우리가 칼슘 하면 생각나는 게 뼈 건강에 필수 성분이지만 칼슘을 흡수하고 칼슘이 체내에 사용이 되려면 마그네슘과 비타민 D가 같이 있는 것들이 좋다는 거죠. 이 리스토레이트에는 이 모든 영양소들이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연, 구리, 망간, 크롬, 철분, 셀레니움까지 8종의 무기질, 또 대사를 도와줄 비타민 B1과 비타민 B2 성분이 함유되어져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미네랄은 모든 영양소의 조효소 역할을 하거든요. 효소 활성화나 영양소 흡수와 활용, 촉진 같은, 예를 들면 파워 칵테일의 좋은 성분들이 재기능을 하도록 스위치를 켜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같이 드셨을 때 훨씬 효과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칼슘, 마그네슘이 신경 안정과 근육 이완에 도움을 주고, 아연이 면역 기능 조절에 관여하고, 철분이 산소를 운반하는 각각의 기능도 있지만 내 몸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생리적 반응을 돕는 그런 조효소 역할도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꼭 파워 칵테일과 세트로 추천을 드리는 이유라는 거죠. 이 리스토레이트의 섭취 방법은 물 200이나 250 정도의 한 포를 타서 저녁 식사 후에 드시거나 잠자기 한두 시간 전에 마시는 게 기본 섭취 방법입니다. 개인의 상태에 따라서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이나 어떤 모호한 증상이 있으시다면 상담 후에 섭취 방법을 가이드 받으시면서 섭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파워 칵테일과 이 리스토레이트는 약이 아니라 사람이면 꼭 필요한 영양소예요. 그래서 어떤 부작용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PM은 화학 첨가물 없는 자연 유래 원료의 특성상 유통기한도 짧고 보관도 까다롭습니다. 진짜 가짜 논란이 많기도 하고 어쨌든 건강을 위해서 드시는 식품인 만큼 본사의 정품 구매가 여러분의 건강을 해치지 않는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나의 건강 상태에 맞게 섭취하는 방법, 그리고 PM 정품을 또 행사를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프리미엄 이글스 박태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